yongjaTV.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자티비의 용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셨을 만한 그런 이야기를 좀 들고 나왔는데요. 바로 캠핑카 구조 변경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저는 현재 캐노피 캠퍼를 이용하고 있는데요. 이 캐노피 캠퍼 또한 캠핑카로 구조 변경을 해야 되는 구조 변경 대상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캠핑카 구조 변경을 진행을 했는데요. 구조 변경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몇 가지 요거를 좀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일단 첫 번째는 업체 선정을 하셔야 됩니다. 물론 본인이 직접 하시는 것도 방법일 수는 있겠습니다만 본인이 직접 하는 게 상당히 힘들어요. 여러 가지 절차들이 있는데 그 절차들을 이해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준비해야 될 서류들도 많고 준비해야 될 뭐 도면들이나 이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업체에다 맡기는 형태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대행업체에다 맡겨서 진행을 했습니다. 이 대행업체 비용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연식이나 튜닝 비용에 따라서 좀 달라지긴 하는데요. 거기 플러스 이제 대행업체에 대한 비용 약 오십만 원을 부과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구 년형 렉스턴스포츠 기준으로 대략 한 백육십만 원 정도가 들어간 것 같고요. 그 외에 번호판 교체 비용, 별도의 이제 세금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추가적으로 비용이 정산이 됐어요. 자, 그러면 이 비용에 대한 부분 말고 우리가 이제 구조 변경을 하기 위해서 준비해야 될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자, 첫 번째는 어떤 거냐, 어떤 게 있냐면 바로 무게를 재야 돼요. 공차 중량을 재야 합니다. 그 안에 있는 캠핑용품이며 뭐 추가로 들어갔던 모든 물품들은 다 제거를 하시고 무게를 재셔야 합니다. 그 무게를 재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는데요. 뭐 더러운 고물상에서도 재면 된다 이렇게도 이야기를 하는데, 계량소라는 데가 있어요. 인터넷으로 계량소라고 검색을 하시면 나오는 곳인데요. 어, 무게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주말에는 운영이 안 되니까 평일에 시간을 내셔서 무게를 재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무게를 재게 되면은 비용이 발생되는데 대략 한 오천 원에서 육천 원 정도 발생이 됩니다. 저는 이 정도가 나왔거든요. 네, 이거를 이제 저는 큐브캠퍼 대표님께 전달을 드렸고요. 큐브캠퍼 대표님께서 업체에다 전달을 하면서 진행이 되는 과정을 겪었습니다. 이 사실 대행업체에다 맡기는 이유가 바로 이제 도면 문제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도면 자체가 저 같은 경우에는 큐브캠퍼, 캐노피 캠퍼에 대한 도면, 이 드로워에 대한 도면, 이런 게 다 들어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직접 하시는 것보다는 대행업체를 통해서 진행을 하시는 게 조금 수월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무게를 재셨다면 높이도 재셔야 되는데요. 차량의 높이가 어느 정도까지 되는지 그걸 측정을 하시면 됩니다. 최대의 높이를 측정을 하셔가지고 그 높이를 또 전달을 해주시면 돼요. 또 하나는 이 소화기하고 경보기를 준비를 해 주셔야 됩니다. 구조변경 절차를 마친 이후에 검사를 최종적으로 하게 되는데요. 그 검사 과정에서 필요한 것이 소화기하고 경보기입니다. 어, 경보기는 일산화탄소 경보기를 뜻하는데요. 우리가 무시동 히터를 쓴다거나 혹은 안에서 생활을 할 때 필요한 것일 수 있기 때문에 일산화탄소 경보기와 소화기는 필수적으로 달아주셔야 돼요. 어, 혹시라도 달지 않게 된다면 다시 가셔서 재검사를 맡아야 되는 상황이 펼칠 수 있기 때문에 꼭 확인하고 방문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구조 변경을 하게 되는 절차에 대해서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죠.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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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넘기지 말고 잠깐 봐주세요. 잠깐만 봐주시면 됩니다. 이 분 삼십 초? 아, 삼 분 정도만 봐주세요. 네. 오늘 제가 소개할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 이 겨울철이 되면은 차량 상태가 좀 노후화된 차량들은 차량 떨림이 엄청 심하거든. 제 차량은 렉스턴스포츠 short body 차량입니다. 이 캐노피 캠퍼라 그래가지고 뒤에 하부 쪽에다가 무언가를 또 올린 차량이기도 합니다. 이 저처럼 이 캐노피 캠퍼나 루프탑 텐트 각종 캠핑을 즐기시는 이 차량들은 대부분 디젤 차량들을 많이 이용하고 계시는데요. 이 디젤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조금 지남에 따라서 차량 자체의 소음들도 발생되고, 그리고 이 엔진 자체에도 여러 가지 이제 오염물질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게 되면서 카본이 상당히 많이 발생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차체의 떨림, 연비들도 많이 떨어지게 되고 여러 가지 부분들을 함유하고 있는데, 그걸 좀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바로 카밈에서 출시하는 연료첨가제입니다. 이 많이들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과연 이걸 과연 써야 될까? 이런 의구심도 들 것 같아서 제가 실제 사용했을 때 어떤 느낌이 들었는지도 말씀을 드릴 건데요. 실제로 이 아이를 넣게 되면 연비도 향상이 되고요. 그리고 카본 발생률이 구십사 퍼센트나 줄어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러 가지 효과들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것 같고요. 실제로 제가 이 아이를 넣고서 느꼈던 부분은 아무래도 제가 적재함에 짐이 너무너무 많다 보니까 드라마틱하게 이제 변화를 가져다 주지는 못했는데, 중요한 거 한 가지는 차량의 소음은 굉장히 많이 줄었어요. 그리고 차체 자체가 달달달 떨리는 게 굉장히 심했는데 이거 한 통 넣고 나니까 소음은 상당히 많이 줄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넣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도 작년부터 넣기 시작했거든요. 자, 이 아이 넣는 방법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걸 넣으면서 엔진에 부스터를 넣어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차가 굉장히 잘 나갈 거니까. 자, 요 아이를 어떻게 넣냐, 예, 이걸 열어주시고 이 디젤 경유를 쫙 다 열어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열고 이 아이를 자, 이렇게 딱 따다 주면은 여기 이제 오픈하는 데가 있어요. 요거를 싹 열어주고 요 아이 그대로 넣어주면 돼요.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잘 버려주시면 되고요. 이거 잘 닫은 다음에 어, 주유소 가가지고 내가 기름을 넣기 전에 이 하시는 게 제일 좋거든요. 기름을 만땅을 채워주시면은 효과를 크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가격대도 상당히 저렴하더라고요. 요게 지금 현, 현재 행사 중이어가지고 무려 만 육천 원대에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 서둘러셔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카밈에서 출시하는 연료첨가제 꼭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차 검사를 할 건데, 예, 일단 이런 식으로 예, 정리를 해놨습니다. 일단 안에 짐을 다 뺐고, 뭐 아예 없진 않은데 그래도 짐을 다 빼놓은 상태예요. 자, 일단 오늘 구조 변경 때문에 검사장에 왔는데요. 일단 무게를 재기 위해서는 안에 내부에 들어가 있는 물건들을 다 빼야 된대요. 그래서 이 안에서 물건 다 빼서 검사를 진행해야 된다고 합니다. 애로사항이 또 하나 있는 게 이 쓰레기 가방까지 다 떼야 된대요. 그래서 요거 일단은 전동드릴을 좀 부탁을 드렸거든요. 이거 받아서 이제 쓰레기 떼어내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올라가서 이제 경사도 체크를 합니다. 그래서 차량이 올라오면은 여기서 이제 경사를 꺾어서 어, 차량의 상태를 확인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우와, 경사도가 엄청나게 어, 꺾입니다. 진짜. 오씨, 내 차 멀쩡한겨? 뜨는 거 아니요? 자, 그 다음에는 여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일, 이, 삼 번으로 돼 있는데, 여기서 이제 삼 번으로 서 있으라고 했거든요. 여기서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차량의 상태라든지 무게 이런 거 측정하는 것 같아요. 어, 일단 기울기 검사를 했는데 특정적으로 문제가 되거나 그런 건 없었고요. 지금 일단 안에도 이 내부에 그 오픈을 해가지고 캠핑카 그 범위랑 이런 것들 확인하는 그런 과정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기준값 해서 이제 측정 결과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제 저쪽에 차를 세워놓고 대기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는 한국교통안전공단 서수원 자동차 검사소로 왔습니다. 자, 이게 튜닝 검사이기 때문에 이제 그 절차들이 필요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들어간 이제 세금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차량의 연도하고 그 튜닝 되는 해당 부분들에 대해서 좀 금액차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전문적으로 좀 상담을 받아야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구 년도에 차량을 구매를 했거든요. 가격이 그래도 조금 많이 떨어져서 지금 현재 금액이 저 같은 경우에는 백육십만 원 조금 안 되게 들어가는 것 같거든요. 그 기본적으로 차량에 대한 세금 들어가는 게 백만 원, 백오만 원 정도 들어갔던 것 같고, 그리고 거기에 이제 추가로 이제 이 절차를 하는 과정이 있어요. 이거 과정 비용이 오십만 원 정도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걸 포함하면 그 비용이 들어가는 게 오십만 원 해서 총 금액은 백육십만 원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아마도 제가 알기로는 이게 변경이 완료가 되면은 번호판도 변경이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추가 비용이 들어가는지의 여부는 제가 확인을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들어갑니다. 서수원 자동차 검사소고요. 여기 이제 튜닝 부분으로 들어갑니다. 튜닝 임시 전용 진로로 들어가서 이제 검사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자, 여기 계시는 분도 큐브를 달고 계시는데 어, 이분도 이제 구조 변경을 하실 계획이라고 합니다. 자, 추가적으로 들어가야 될 거는 이제 소화기, 그 다음에 경보기가 들어가야 됩니다. 일산화탄소 경보기가 필수로 캠핑카를 운영하시려면은 꼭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니까 꼭 지참하시길 바랍니다. 들어가네요. 높이를 측정하고 있고요. 구조 변경 절차는 네, 일단 지금 진행 중인데 검사 과정이 복잡하긴 하네. 일단 안에 이제 어떻게 꾸며져 있는지 그런 거 보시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경보기 달려 있는지 소화기 있는지 요거 확인을 하시는 것 같아요. 속도계 시험, 뭐 제동 시험기, 뭐 이런 것들의 절차들이 있구나. 자, 일단은 검사는 다 받았어요. 요게 찍힙니다. 그 구조 변경을 마치고 어, 검사소에 왔습니다. 일단은 그 캠핑카 구조 변경을 한 상태고요. 번호판은 교체를 안 했어요. 번호판은 삼십 일 안에 교체를 해야 된다고 해서 일단 검사를 하는 데는 지장이 없다고 하거든요. 일단 검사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살짝 긴장되네. 캠핑카 구조 변경하고서 첫 검사다 보니까 떨립니다. 첫 검사. 검사는 얼추 다 끝나가는 느낌인데 멀쩡하게 잘 끝날 것 같아요. 제 차량이 지금 한 이천십구 년도에 구입했으니까 사 년 차거든요. 이제 내년이 되면 오 년 차가 되는데 그래도 뭐 아직까지는 잘 타고 다니고 있으니까. 번호판 탈부착하러 왔어요. 이게 이 층인가 보다. 가보자.
번호판 뭘로 변경하실 거예요? 그냥 천공, 기존에는 천공이었는데 천공으로 하실 거예요?
천, 천공이 그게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아니면은 이게 번호판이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영수증 납부를 해야 되는데 등록 면허세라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이전 차량에 대한 비용하고 이제 새로 이제 취득하는 번호판에 대한 이제 비용을 납부를 해야 되나 봐요. 그래서 만 오천 원, 이만 원, 예, 이 정도 내는 것 같습니다. 해볼까? 해볼까? 안녕하세요. 이거 납부 좀 하려고 하는데요.
면허세 다 됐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번호판 교체만 하면 되는데 지금 갖다 줘야 된다고 하거든요. 차번호가 바뀌었고, 어떻게 영상 잘 보셨나요? 이렇게 해서 캠핑카 구조 변경을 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보험에 대한 이야기들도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보험에 대한 부분은 직접 본인이 알아보시는 거를 일단 권장을 드리고요. 대부분의 캠핑카 구조 변경에 따른 보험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불편함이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출동 서비스라든지 견인 서비스를 비롯한 여러 가지 불편한 부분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자동차에 들어갔던 보험들을 적용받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보험사를 직접 통해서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보험 금액도 더러 이제 많이 떨어진다라는 말씀도 많이 하시는데, 실제로 픽업 트럭 차량을 처음 구매하시게 되면 자동차를 일반적으로 타셨을 때의 보험료보다 굉장히 많이 상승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비용 대비 캠핑카로 구조 변경을 하게 되면 금액이 많이 떨어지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저처럼 연식이 좀 오래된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 차이가 아주 미비하기 때문에 아주 큰 차이를 느끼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은 이 캠핑카 구조 변경을 앞두고 계신 분들이나 혹은 저처럼 캐노피 캠퍼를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한테 좋은 정보가 되길 바라면서 촬영을 진행을 했고요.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이 되셨다면 이 구독 한번 꼭 눌러주시면 제가 다음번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루사.
용자TV.